어, 사도 바울은 이제 유럽으로 건너와라라는 그 환상 보고 이제 빌립보라는 지역을 이제 처음 해서 어, 갖은 고난을 당합니다. 예, 맞고 구속당하고 풀려나고, 예, 별의별 일들을 다 당합니다. 또 유대인들이 또 그 해코지 하려고 계속 어, 기회를 엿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어, 빌립보에서의 사역이 끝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암비볼리하고 아볼로니아를 거쳐서 데살로니가라는 지역, 이제 오늘 본문의 장소가 거기입니다. 어, 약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저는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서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그렇게 고생스러우면 좀 포기할 법도 하고, 안 그러면 좀 쉴 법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참 고집스럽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 절에 보시면 자기 갈래대로 이제 회당에 들어가서 또 복음 전하는 겁니다. 이게 예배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참 고집스럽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하는 것은 이러한 고집스러움이 놀라운 초대교회를 만들어내는 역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무모하고 누가 보면 정말 미친 사람이다라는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정말 무모한 이 고집스러움, 솔직히 저와 여러분이 닮아가야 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무식하다 싶을 정도이지만 복음에 대한 열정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열정만큼은 정말 무모하다 싶은 이거, 이게 지금 우리들이 회복해야 될 부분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삼 절에 보시면 무턱대고 무조건 예수 믿으세요가 아닙니다. 더 정확하게 자신이 말씀 속에서 기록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 또 자기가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를 강론하고 있습니다. 강론이라는 것은 우격다짐으로 막 뭔가를 이렇게 막 주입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강론의 원어적 의미는 토론하는 겁니다. 토론하면서 상대방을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는 걸 말합니다. 짧게 오늘 본문에는 있지만 무엇을 전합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왜 죽어야만 하셨는가? 그 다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 왜 부활하셨는가? 이 사람이 바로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는 대표적인 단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나만의 구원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 고집스러운 무모한 이 복음 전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나타나려면 더불어서 뭘 또 갖고 가야 되냐면 제대로 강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강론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 안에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이 있으면 그냥 그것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씨 뿌리고 자라게 하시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우리가 고집스럽게 무모하게 할 수 있는 건 어디까지냐? 전하는 것인데 무턱대고 무식하게 전하지 말고 정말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부분을 내가 확실하게 믿는 믿음 안에서 전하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열매, 결과, 구원되고 안 되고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나면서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하고 회개의 눈물을 흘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쭉 보면서 특별히 사도 바울을 보면서 베드로하고 좀 다른 건, 베드로는 한 번 전하면 기본 단위가 몇 명입니까? 수십 명? 아, 수백 명? 아니요. 천 단위예요, 천 단위. 예, 천 단위입니다. 보통 그 도시에 뭐 백만에서 오십만, 뭐 몇십만 명 있는데 설마 그 무슨 뭐 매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어떠한 모임 장소, 회당이나 아니면 그 광장에서 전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싹 다 뒤집어지는 역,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이 끝까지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라가냐? 그거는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나 베드로는 이 무리를 향해서 변화시키는 은사가 있습니다. 천 단위입니다. 기본 천 단위. 뭐 이천 명, 삼천 명, 오천 명 이러니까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숫자가 안 나와요. 제가 볼 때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비슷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집중 포커스는 누구냐면 열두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당장에 뭔가를 이뤄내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열두 명의 포커스를 맞추셔서 집중적으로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삶을 나누고 본인은 죽습니다. 부활하십니다. 그 다음부터 일어나는 거죠, 교회의 역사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룹이나 집단이 아니라 어느 새로운 장소, 어떤 새로운 도시 가면 꼭 누가 있냐면 한 사람, 한 집, 아니면 한 가정, 한 무리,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변화되냐면 바울 서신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 서신. 제가 이걸 이제 왔다 갔다 찾으면서 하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좀 꼼꼼하게 좀 보면 좋겠는데 이게 주일날 설교라서 한정이 있어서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잠깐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데살로니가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일부분은 하나님을 믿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높은 사람들이나 무슨 귀부인 같은 사람들이 믿게 됩니다. 그런데 또 반대적으로 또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방해도 합니다. 유대인들이 방해합니다. 오죽하면 사도 바울과 일행을 잡겠다고 야손이라는 사람 집에 쳐들어가요. 바울 내놓으라고. 근데 거기에 없으니까 생뚱맞은 이 사람들을 데려다가 볼모로 잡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거든요. 자, 시작은 어떻습니까? 불안불안하지 않습니까? 이야, 이거 이런 상황 속에서 무슨 교회가 탄생하고 이거 이거 무서워서 어떻게 예수 믿겠어? 이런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확실한 절대적인 믿음 안에서 복음을 확실하게 전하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은 그거 그냥 와르르 아무것도 아니게 만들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엄청난 결과들을 보여주시는데, 자, 데살로니가에 뭐가 있냐면 데살로니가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제가 말씀만 잠깐 하겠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일 장 삼 절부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자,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의 이, 이 험난한 분위기 안 좋았던 이 처음 데살로니가의 교회가 세워지는데 그 사람들에게 뭐라냐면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절대적으로 생기지 않을 것 같은 이 데살로니가의 이 첫 번째 모습인데 거기에 믿는 사람들에게 뭐가 있냐면 믿음의 확고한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수고가 일어납니다. 근데 이 사랑의 수고가요, 어느 정도냐? 제가 또 이 오늘 본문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를 꼼꼼히 또 처음부터 끝까지 후서까지 싹 다 읽었는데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안타까워하는데 이 데살로니가는요, 이 부분은 확실했던 것 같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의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수많은 교회를 개척했지만 특별히 이 데살로니가는요, 요 은사가 어마어마하게 강했습니다. 피차 서로 사랑해요. 근데 약점이 있습니다. 약점. 전서와 후서를 보니까요, 계속 뭐가 있냐면 너희 피차 쓸 것을 위하여 너희들이 스스로 일하라고 나와요. 그리고 후서에 보면 게으르지 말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할 때는 사도행전의 초, 초반에 보면 서로 물건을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통용하잖아요. 이제 서로 내어놓고 같이 이렇게 쉐어하면서 하니까 제가 볼 때 이 사랑함은 아주 넘쳤던 것 같습니다. 서로 서로 너무나도 사랑이 넘쳤던 것 같은데 그 중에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 빼놓고는 데살로니가는 사도 바울의 이 서신서를 나중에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십시오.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거의 대부분 칭찬을 많이 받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자의 깡패들을 동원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해코지하려고 하는 이 무서운 분위기 속에서도 데살로니가에 뿌려진 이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역사 속에 하나님이 친히 물주시고 싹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셔서 이 놀라운 데살로니가 교회가 탄생되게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도 이러한 좀, 좀 담대함과 이제 용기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저희들을 통해서도 이러한 역사들이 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 년 동안 시온성교회를 돌아보면서 제가 하면서 어, 참 많이 하나님 은혜를 고백하며 이제 안정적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러면은 과연 이제 우리에게는 무엇을 원하실까? 과연 나에게는, 과연 우리 교회는 무엇을 원하실까라고 할 때 조금 더, 더 발전적인 모습, 조금 더 더 힘 있는 모습을 원하실 것 같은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 안에 이 담대한 믿음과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이 입술과 하나님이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는 확고한 열매에 대한 소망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가 이렇게 좀 사랑하셔야 돼요. 끈끈하셔야 됩니다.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이 비록 헬라권 문화였지만 그렇다고 어려움이 없던 문화가 아닙니다. 자, 오늘 이제 본문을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유대인들이 저자의 이제 그 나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깡패라고 보시면 돼요. 이 사람들 선동해가지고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칠 절에 보시니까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왜냐? 로마 식민지, 로마를 숭배, 로마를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누가 황제고 누가 곧 신이냐면 로마의 황제가 곧 황제이자 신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신으로 모십니까? 하나님을 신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십자가에 예전에 그 어, 십자가에 달렸던 그 사람이 바로 이 예수님 부활하셨다 믿는 겁니다. 그러니 황제를 숭배하는, 신으로 숭배하는 로마 사람들에게는, 로마의 식민지에 있던 이 사람들에게는 이거는 뭐예요? 역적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 부분에 걸린 것 아닙니까? 그거 한 것 아닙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아무런 죄가 없는데 대제사장, 제사장 무리들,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자꾸만 예수님이 자기들 그 치부를 자꾸만 드러내고 콕콕 찌르니까 죽이긴 해야 되는데 뭘로 죽이지? 아, 프레임을 짠 거죠. 쉽게 말하면 요즘 그 무슨 프레임 짜듯이 딱 짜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빌라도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그 맞춰가지고 십자가에 죽이게 만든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여기 보시니까 천하를 어지럽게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천하를 어지럽히는 사람이 맞습니다. 왜요? 이렇게 믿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그냥 조용히 황제 숭배하면서 황제가 주는 이런 은혜를, 은택을 받아 누리면서 그냥 지금처럼 적당히 누리고 적당히 죄지으면서 살면 어지러울 게 없죠. 부딪힐 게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볼 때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부터 열까지 무엇입니까? 기득권층을 향해서 너네들 회개하라 그럽니다. 부자들아 회개하라 그럽니다. 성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들에게 범죄하지 말라 그럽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그럽니다. 거짓말도 하지 말라 그럽니다. 사랑하라 그럽니다. 노예는 없어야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때 당시의 풍속과는 완전히 다 반대되는 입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천하를 어지럽히는 사람들, 성경에 이제 그 유대인들이 보는 입장에서 그렇게 되어 있지만 저는 그래서 이거를 좀 바꾸고 싶은 겁니다. 우리들끼리는 이 본문을 나중에 혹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바꿔서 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을 거스르는 사람들.
세상에서는 맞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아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거스르면서 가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니까요. 바로 이것 때문에 초대교회의 사람들이 핍박받았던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또 믿게 되기도 합니다. 역사를 보면요, 고위층의 이 아들의 며느리를 예수 잘 믿는 여자를 선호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 그때 당시에 성적으로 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많이 문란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내 아들은 민, 예수 잘 믿는 여자가 구하기를 원하는데 왜냐? 순결하고 정직했기 때문에요. 그때 당시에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그러한 법이나 어떠한 간섭에서 다 그냥 아무 문제 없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순결하고 정절을 지키고 거짓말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분명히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는 싫은데 사람은 그 사람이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상을 거스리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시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시대는 어떻습니까? 지금 시대는요, 세상을 어지럽히는 사람이 도대체 누군지를 모를 정도로 혼탁한 시절 아닙니까? 그렇다면 세상을 거스르면서 살아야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거스리는 힘듦이 있으셔야 돼요. 거스리는 힘듦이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 복음 전함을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나는 날마다 채찍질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이런 이 인간의 본성은 날마다 죽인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내셔야 세상을 거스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제대로 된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내가 지금 거스르며 살고 있는가? 내가 지금 편하면 안 돼, 편하면 안 되는 거죠. 편하면 안 되는 거죠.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민교회 목사는요, 어떻게 보면 참 이게 되게 힘든 게 스스로의 영성을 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우리 오영 목사 이제 새로 와서 이제 한국 뭐 얘기 잠깐 나누면서 한국에서의 부목사, 한국에서의 담임 목사님들은 우선 억지로라도 어떻게 됩니까? 매일? 매일 뭐가 있을까요? 새벽 기도회가 있어요. 예. 매일 새벽 기도회가 있으니까 억지로라도 와야 됩니다. 그 제가 오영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어떠셨냐고. 매일 새벽 기도 나갈 수밖에 없 나가는데 여기 오신 들은 어떠세요? 그랬더니 그 다음은 여러분의 상생에 맡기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목회자가 이제 다시 세팅이 돼서 오늘부터 이제 열두 시 저희가 모여서 이제 목회자 회의를 이제 시작했어요. 그 오늘 제가 당부한 건 그래요. 스스로 영성에 대해서 신, 우리, 우리 스스로가 이거 하지 않으면 이민교회만큼 나태해지기 편한 데가 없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내년에 제가 뭘 좀 만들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을 좀 괴롭힐 거예요. 예. 저도 괴롭히고 여러분도 괴롭힐 겁니다. 예. 저희 시온성교회의 가장 약점은 무엇일까? 제가 올해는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올 연말에는 이제 우리 교회가 어떤 부분을 그럼 보강하면 될까? 뭘 것 같으세요, 여러분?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은 사랑 나눠주고 섬기고 구제하고 이런 것들 최고세요. 저희 최고로 하고 있어요. 저 이덕만 집사님한테 지난주에 칭찬 아닌 칭찬 들었어요. 이제 재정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덕만 집사님이 더 이상 저희가 쓸데없이 쓰는 돈은 없습니다. 이 돈은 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제가 볼 때 담임 목사가 재정 집사님한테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에요. 그게 쓸데없이 쓰는 돈 하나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이 내신 헌금이 지금 정말 맥시멈으로 쓸데없이 나가는 돈 없으면 최고조로 지금 현재 구제와 선교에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전 이 부분만큼은 하나님 지금 오셔도 할 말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나은 모습, 조금 더 부족한 것을 굳이 찾아낸다고 한다면 저는 기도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기도의 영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뭔가 사도 바울도 매일 자기를 뭐 채찍질하며 달려간다고 하고 자기 자신을 맨날 죽이고 또 죽이는데도 자꾸만 자기의 그 옛 모습이 자꾸만 나타난다고 하는데, 하물며 사도 바울도 이런데 우리들이 얼마나 잘났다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살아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샌프란시스코 신학대학 학장을 역임했던 도널드 맥콜로라는 분이 이런 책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인간의 비위나 맞춘 하찮은 하나님을 만들고 있다. 예. 곧 그 하나님이란 인간의 목적에 맞는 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신, 인간이 체험한 신, 이렇게 얘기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에게 필요에 응하고 우리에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신을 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을 콕 집어서 얘기한 겁니다. 재밌는 예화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남북전쟁, 그 유명한 링컨의 그 노예 해방 전쟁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한 사람이 링컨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북쪽 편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남쪽 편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북쪽 편입니까? 남쪽 편입니까? 링컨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어느 편에 서 계시는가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하겠죠. 할렐루야. 오늘 데살로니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떻게 해서든지 해방하는 사람들이 극렬하게 갈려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하나님은 둘 다 사랑하셔요. 믿는 사람도 사랑하시고 믿어야만 하는 저 인간들도 사랑하실 겁니다. 다만 복음을 듣고 복음에 반응하고 복음에 순종하는 사람이 먼저 구원 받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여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 아까 제가 좀 바꿔서 말씀드렸지만 세상을 거스르는 사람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제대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연어를 떠올려 봅니다. 그 물살 거슬리려면 걔네들도 참 고생 많이 하더라고요. 때로는 물살이 너무 세면 올라가다가 뒤로 밀리더군요. 보니까 또 갑니다. 또 밀려요. 또 갑니다. 또 밀려요. 어떻게든지 자식, 자기의 그 태어났던 그곳에 가서 알을 낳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그 긴 거리를 어떻게든지 거슬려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하죠? 그 자리에서 알을 낳고 그냥 죽습니다. 힘 다 빠졌어요.
어떻게 보면 저에게도 하는 도전적인 고백의 말이고 성도 여러분들에게 같이 하고자 하는 도전적인 말입니다. 세상을 거스르며 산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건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 우리는 이 땅에서 힘은 다 빠지고 죽어야 됩니다. 마치 연어처럼요. 세상의 어떠한 물살도 우리는 극복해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앞에 가서 그때 주님 주시는 면류관 받고 주님 주시는 기쁨의 보상 받고 천국에 살아내는 그거 하나 믿고 이 땅에서는 세상을 잘 거스르면서 살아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렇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